주문진에 사람이 살면서부터 생긴 주문진항은 부산 원산 간 항로의 중간 기항지가 되면서 천구백이십칠 년 정식 개항했습니다. 이곳엔 백 년이 훌쩍 넘은 주문진 등대가 있죠. 바다 쪽으로 돌출돼서 먼 바다에서도 잘 보이는 이 바위산은 조선시대엔 봉화불을 올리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등대 주변 산빛 아래는 재미난 이름의 마을이 있지요.
주문진 여기는 전부 다 꼬댕이에요. 전부 고개, 언덕이에요. 어, 그래서 전부 다 여기는 주문진은 뭐 성당 꼬댕이, 등대 꼬댕이, 양양 꼬댕이, 어? 등대 꼬댕이, 전부 꼬댕이야. 사구 꼬댕이.
꼬댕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높다는 이야기. 지역이, 지역이 높다는 이야기.
한국전쟁 때 주문진으로 온 피란민들은 이 언덕에 작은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언젠가 고향으로 돌아갈기요 라고 생각했으니 큰 집 욕심이 없었죠. 지금도 골목엔 작은 집들이 대문 하나를 공유하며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이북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 여기서 살다 보니 집이 이렇게 이렇게 요만큼씩 생기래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쉬고 계셔?
예.
아하이, 어디 가시는데?
노치원 갔다 오느라고. 여기 우리 한, 한 칠십 년 됐어. 피란, 아저씨 피란 나와가지고 여 사는 게 내가 시집 완자가 그래 되는데 아저씨는 더 되지 뭐.
아하. 음.
어, 아저씨 돌아가시고.
음.
우리 집도 그, 이 고사치, 고사치인데 심 벗어나올 데 없어. 음. 집이 조그마해. 아유, 이제는 죽지도 살지도 못하고 이어서 이제는 죽어야 되니.
고향에서 살았던 곳보다 꼬댕이 마을에서의 세월이 훨씬 긴데도 마음속 빈자리는 채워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다는 주문진 토박이에게도 제이의 고향을 찾아온 이에게도 넉넉한 일터가 되어줬습니다. 주문진항 덕분이었죠.
수심이 깊은 주문진 앞바다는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곳이라 해산물이 풍부합니다. 주문이 많아서 주문진이라는 얘기도 있지요. <laughs> 세월이 흘러 바다 환경도 항구의 풍경도 서서히 변했지만 그래도 주문진은 주문진 여전히 활기찹니다.
오늘 좀 잡았어요.
예, 날이 좋아갖고 그래도 작업하기는 괜찮았습니다.
예, 너무 늦게 들어오면 걱정되고 빨리 들어오면은 좀 기분이 좋지 뭐.
예, 주문진 특산물 홍게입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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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주문진을 많이 애용해 주세요.
홍게는 따로 경매를 하지 않고 여기서 직판을 한다는데요.
여기 올려주세요.
이거는 이제 안 좋은 거는 이쪽에, 좋은 거는 이제 이쪽에.
좋고 나쁨을 어떻게 해요?
여기를 만져보면 이렇게 물렁물렁한 게 있고 이제 땅땅한 게 있고 여기 이쪽에. 여기는 배꼽이라서 다 들어가고 이쪽에 이렇게 만져보세요.
홍게는 천삼백에서 천오백 미터의 깊은 수심에서 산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밝은 주황색을 띠지요. 주문진에는 크고 작은 시장이 여럿 있지만 삼십여 곳의 매대에서 직접 잡은 것만 파는 여기는 좀 더 특별하다는데요.
여기서 이제 저기 어민들, 그러니까 조업을 하는 분들이 형성된 이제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산만 팔아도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자연산만 판다는 인식으로 갖고 이제 오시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변화를 하면은 주문지에서 잡히는 것만 판매.
남편들이 새벽에 나가 잡아온 걸 아내들이 파는 시장이다 보니 아침밥, 점심밥이 따로 없답니다.
배 들어오는 거 맞춰서 먹느라고. 이제 배가 열두 시에 들어오면은 우리가 미리 식사하고 이제 배가 좀 이제 어중간에 들어오면 이제 우리가 이제 다 해놓고 이제 식사하고.
아, 아니요.
시장이 반찬이 된다는 말씀이지요? 하하.
저 저기 대구에서 한장 살 때 그래 우리 먹으라고 갖고 온 거야.
맛있겠다. 음, 맛있다.
아.
여기는 이웃집 내 집이 따로 없으신가 봐요.
예, 분위기가 좋아요.
네.
어허.
여기는 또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고 가족들은 어쩌다 보지만은 여기는 아침 새벽 나오면은 저녁 일곱 시까지 매일 그 시간에 이제 하니까 가족보다 더 많이 보고 사는 거지 뭐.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 언제십니까?
야, 고기 많이 들어오고 장사 잘 되면 제일 행복하죠.
이곳에는 단골 손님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 말이 있죠. 한 번도 안 온 손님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손님은 없다고요. 하하하.
믿고 오시는 거고 주문진 물건이라는 걸 알고 오시는데 가격이 다른 동네보다 좀 뭐 몇천 원 비싸더라도 믿을 수 있으니까.
이 양반이 우리 잘해줘. 해마다 그래서 몇 번씩 와서 여기서 해.
어, 구매하셨어요?
아직 안 오고 이제 지금 막 도착했으니까 이제 시장 한번 구경도 좀 하고 이제 딱 구매해서 이제 맛있게 먹어야죠.
어, 음.
The fish is very fresh.
Very good. Very, very different kind of seafood. I very like. I want to eat the, this seafood.
It's
어, 롱비치.
I, I, I think it's very beautiful and uh, relaxed. And uh, last night we see the beautiful moon and the sunshine over the sea. Oh, it's wonderful. <laughs>
강릉 바다엔 저절로 감탄하게 되는 매력이 있죠. 경포 해변을 지나 정동진, 심곡, 옥계에 이르기까지 어느 곳 하나 빼기 힘든 절경을 자랑하죠. 그 중에서도 이곳 바다 부채길은 바다와 어깨 동무를 하고 걷는 산책로 아닙니까?
그냥 되게 한적하고 조용하면서 바다가 되게 에메랄드 빛이어가지고 계속 옆으로 풍경을 보면서 걸어오는 게 네, 좋았던 것 같아요.
자연과 함께 하나 되는 것 같고요. 또 제 마음이 더러워졌던 마음이 진짜 청소가 싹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기 바닷가 암초 사이에 배 한 척이 보입니다. 뭘 하시는 걸까요? 이 바위랑 너무 가까운데 위험하지는 않을까요? 이분들은 전통 어법인 창경바리로 미역을 채취하는 중이랍니다. 나무로 만든 물안경으로 바닷속을 보며 해초나 물고기를 건지는 건데요.
나처럼 이 대로 매가지고 낫대.
아, 얘, 얘가 낫대?
요렇게. 어, 낫대. 이거는 이제 혼자 다 전면 내려가게 가, 가인오리, 가인오리, 가인올. 가인오리고 요거는 이제 수경, 창경발이 하는 수경.
파도가 일렁이면 바닷속이 안 보이는데 창경을 넣으면 훤하게 보인답니다. 아니 아니, 이, 이 정말입니까 이게?
참 아름답지. 거기에 보면 성게도 있고 전복도 있고 해삼도 있고 미역도 있고 정말 뭐 한번 봐봐봐, 한번 봐봐.
음. 여기요? 이걸로요?
응.
그렇네요. 배 위에선 안 보이던 미역이 창경 속에서 아름답게 그냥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아, 미역을 채취하는 낫대는 대나무에 박달나무를 붙여서 만든다고 하네요. 어느 정도 무게가 있어야 미역 채취가 쉽다나요? 이때 다시 미역이 자랄 수 있도록 미역 귀는 남겨두고 자른답니다. 바다를 다스리기보다는 달래며 함께하는 지혜로운 옛 어법입니다. 새벽에 심곡항을 빠져나갔던 배들은 점심때가 지나 돌아옵니다. 몇백 킬로그램씩 미역을 싣고 무거워진 배전에 물결이 찰랑찰랑거리죠.
어르신, 많이 처치하셨어요?
예? 예. 많이 했죠.
마음이 어떠세요?
아유, 좋죠. 뭐, 많이 하면.
점심도 거른 채 항구에서 기다리던 아내가 수레를 끌고 달려왔습니다. 남편만큼 반가운 게 요 미역이라네요.
맛이.
그런데 남편은 항구에 남겨두고 미역만 싣고 집으로 직행하는 아내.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서두르시는 건가요? 남편이 섭섭해 하시겠어요? 그런데 꼭 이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빨리 하려고.
이건 농사, 농사하고 틀리다.
놔두면 이게 막 물러 빠져.
내 버린다. 이 빨리 안 하면.
심곡에서는 일 년 중 미역이 나는 봄철이 제일 바쁩니다. 다른 생업이 있어도 미뤄두고 온 가족이 미역 건조에 매달리는 거죠. 이맘때는 심곡 어디를 가나 사방에 <laughs> 미역이 널려 있습니다. 늘 부족한 주차장이지만 이때만은 미역에 양보해야 한답니다. 혹시 비라도 오면 큰일이니 갓난아기 돌보듯 세심히 살펴야 합니다.
젖은 미역일 때는 한 삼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오백, 말르면은 십분의 일 줄어가지고 삼백 그램에서 뭐 이백구십 그램 이래 나가요. 말르면은.
좋은 일이 있을 때 주로 먹는 미역. 두 분의 인생에도 좋은 일이 많았는지 궁금한데요.
뭐 사람 인생이 사는 게 다 그렇지 않소. 뭐 즐거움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슬픔도 있고.
어. 네. 어머니는 어떤 상황에서 제일 행복하세요?
행, 아니 나 지금 행복해요.
어허.
뭐 자식들 잘 되고 뭐, 뭐 더 바랄 거 뭐 있어.
아, 네.
맞죠?
우리 영감님한테 바람은 없으세요?
없어요. 잘해요. 술도 안 잡수고 그랬기 때문에 잘해요.
조금 전 따온 미역을 남겨서 오늘의 첫 끼를 차립니다. 오래전 이곳에선 우럭이나 성게를 넣은 미역국이 더 흔했다는데요. 지금은 소고기를 잔뜩 넣고 끓인다네요.
맛있다, 미국.
심곡항에 다시 해가 뜨면 어부들의 분주한 하루도 시작됩니다. 이제 미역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단단히 각오해 봅니다.
아, 오늘 한중에 아마 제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질 좋은 미역으로 제일 많이 할 것 같아요.
아낌없이 내어주는 넉넉한 강릉 바다에는 그 바다를 닮아 마음이 순한 사람들이 살아갑니다.